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또 돌아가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마음의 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곤죄에 빠져 영혼은 나를 피 걸렸으니 저 영상대로 믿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마음의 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자 늘 깨어지게 세우니 주 이름 구원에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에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나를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이 장 십칠 절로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말씀 같이 봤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악한 자를 그가 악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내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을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잠언을 일 장부터 십 장까지 그렇게 이 솔로몬의 잠언의 첫 번째 모음집이라 했고요. 그 내용은 젊은이들에게 주는 그러한 권고였지요. 그리고 우리는 지난 시간 십 장부터 이십이 장 오늘 앞 십육 절까지 삼백칠십오 개의 그러한 두 번째 솔로몬의 잠언 모음집 그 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clears throat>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는 서른여섯 개의 지혜 있는 자들의 어찌 보면 하나의 먼저 그 삶을 살아봤던 자들의 여러분 이제 권고하고 권면하는 그러한 말씀들, 살아보니까 그건 아니더라, 내가 그 길을 먼저 걸어가 보니까 그건 아니더라 라고 하는 이 지혜자의 여러분 권고, 그 말씀이 여러분 서른여섯 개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또 오늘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그 내용 가운데 후반부로 가서 보면 혹은 너는이라는 말을 쓰고 있고 내 아들이라는 말을 쓰고 있으면서 거기에 대해서 명령하고 있고 왜 그 명령을 지켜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렇게 정확하게 이유를 대가며 여러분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그렇게 가르치는 것 같은 내용들도 기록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본문 십칠 절부터 십팔 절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움이라. 아멘. 내용은 간단합니다. 자, 보세요. 신령한 지혜의 말씀을 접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그 삶을 살았던 자들이, 지혜 있는 자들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러이런 것들을 말할 터인데 그러면 그거 어떻게 이 말을 접해야 하겠는가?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는가? 이 말을 접하는 네 개의 단계를 오늘 여러분 서른여섯 개 그 지혜자의 권고의 말씀을 시작하는 그 서두에 이걸 정확하게 먼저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이를테면 이건 사실은 지혜자의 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여러분 지혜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내가 접해야 할 것인가 똑같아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내가 말씀을 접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 네 개의 단계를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여러분 서른여섯 개 지혜자의 권고의 말씀을 시작하는 이 서두에 이걸 분명하게 정리해 놓았더라는 거예요. 다시 봐볼까요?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먼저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귀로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은 귀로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그것이 일 단계예요. 이 단계는 뭡니까? 그 다음입니다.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여기 지식은 뭡니까? 우리가 세상 학문 지식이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결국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둔다는 말은 묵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단계는 귀로 말씀을 듣고 이 단계는 뭐예요? 그걸 마음속에서 깊이 있게 묵상하는 거예요.
들으면서 아 그래, 그런 말씀이었구나. 그래, 그것이 맞아. 그래, 내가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게 지금 묵상이에요. 그럼 삼 단계는 뭡니까? 자, 이어서 읽어봅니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여. 이것을 뭐라고요? 내 속에 보존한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말씀을 듣고 내가 말씀 묵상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해요? 그것을 내 속에, 내 마음 가운데 보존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보존의 말은 다른 말하면요, 하나님 말씀이 내게 인격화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좋은 말씀 이렇게 끝나면 안 돼. 맞아, 그래야 해. 이렇게 끝나면 안 돼. 이것이 내 안에 여러분 인격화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인격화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인격화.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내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마지막 단계 뭡니까? 내 입술 위에 함께함이 아름다우니라. 입술 위에 있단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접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자, 사 단계가 정리가 될까요? 첫째는 뭐라고요? 말씀을 귀로 듣습니다. 둘째는 뭐라고요? 그것을 마음 가운데 묵상합니다. 셋째는 뭐라고요? 그것이 나의 인격과 삶이 됩니다. 그리고 넷째는 뭐라고요? 그것을 세상 가운데 선포합니다. 자랑합니다. 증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 네 개 단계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장 난해한 코스가 한 코스가 있겠지요. 자, 듣는 건 쉬워요. 그렇죠? 아, 묵상도 그런 대로 될 것 같아요. 근데 심각한 게 뭡니까? 삼 단계죠. 삼 단계 아닐까요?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인격화되어서, 말씀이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삶이 되어서, 그렇잖아요. 이것이 사실은 내 삶이 되지 못하게 돼버리면 사실은 듣는 건 잘 들었고 그럴 수 있어요. 그래, 묵상도 잘했지만, 근데 이게 결국 내 안에 인격화 되지 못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말씀이 여러분 내 안에서 참다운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고, 그 말씀의 힘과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 가운데 아, 저 사람 교회는 다니는데 그런 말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저 사람 교회는 다니는데 왜 저 사람은 저런가 몰라, 저런가 몰라, 저런가 몰라. 왜 그럴까요? 삼 단계가 문제가 아닐까요? 말씀의 인격화 말입니다. 아니, 말도 잘해. 왜? 들은 게 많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것이 내 삶 가운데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리고 내 모든 삶이 그 말씀으로 인하여 변화되어서 변화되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게 안 되니까 교회는 오래 다녀도 그렇지요. 믿음 생활은 오래 했지만 근데 사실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아름다운 의의 열매가 맺지를 않아요. 말씀의 인격화, 우리가 많이 고민할 일이에요. 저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 말씀이 내게 인격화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는 아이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했다가 삶이 어렵고 꼬이면 어떻게 돼버려요? 언제 그런 자식으로 주와 멀어져 버리는 경우들. 왜 그럴까요? 말씀을 안 들어서 그럴까요? 묵상을 못해서 그럴까요? 아니요. 아마도 삼 단계 이 말씀의 인격화가 문제가 아닐까요? 자, 그러면 봐보세요. 오늘 이 삼 단계를 봐볼까요? 이것을 어디에 보존하라고요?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속에. 여러분, 여기 속이란 말은 글자 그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 육신에, 우리 신체 어딥니까? 배를 말할 거예요. 배. 우리 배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입에서 음식물을 씹고 그것을 여러분 씹고 씹어서 넘기면 식도를 통해서 어디로 넘어가요? 위가 있습니다. 위에서 그 음식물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소화가 되죠. 소화가. 북적북적 북적북적 그렇게 위산이 나와가지고 음식물을 여러분 녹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 가운데 이제 그렇게 소화가 된 음식물 어떻게 돼요? 거기서 필요한 것들이 여러분 소장, 대장으로 내려가면서 몸속에 좋은 영양분들은 그렇게 나가고 나머지 찌꺼기는 어떻게 돼요? 변으로 혹은 소변으로 밖으로 방출하잖아요. 배출하잖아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우리 뱃속에는 어떻게 돼요? 입으로 들어간 모든 음식물들을 잘 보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은 영양분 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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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찌꺼기는 필요 없는 것만 배출하는 그렇게 말입니다. 근데 바로 말씀의 인격화는 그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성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그것을 내 안에서 얼마나 잘 보존하냐는 거예요. 내 안에 얼마나 그 말씀을 다 담고 있냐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했던 말이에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를 받은 우리를 뭐라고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라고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보배를 담은 질그릇. 또한 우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신령한 지혜와 은사를 받아 보존하는 그러한 도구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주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배입니다. 그 말씀의 보배를 담는 질그릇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내 안에 담아둬야 합니까? 세상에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보배로운 말씀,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내 안에 여러분 잘 담아두고 담아두어서, 여기에 담는다는 것은 그냥 하나 여러분 그런 담는 그런 포장만이 아니죠. 그 안에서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인격화 되게 해야 한다는 거, 바로 보배를 담는 질그릇으로 주님이 우리를 지었다는 사실이에요.
음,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왜 말씀이 인격화가 안 될까요? 왜 안 됩니까? 안타깝게도 보배를 담는 질그릇인 우리 이 삶에 여러분 보배가 아닌 세상의 악한 것, 추한 것, 온갖 삶의 여러 가지 것들을 담아두고 담아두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것이 들어간 말씀이 그 안에서 여러분 자리를 잡지 못하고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듣기는 듣지만은 그리고 느끼긴 느끼지만은 그것이 내 삶으로 나오지 않는 것은 뭘 담아두고 있는 거예요? 뭐가 차고 넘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온갖 그러한 생각들이 그러잖아요. 담아두지 말아야 할 것들은 그렇게 담아둔다는 겁니다. 이런저런 일들, 시기, 질투, 분노, 음란, 여러분 혹은 버려야 할 것들은 버리지 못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은 듣지만은 묵상은 하지만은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인격화 되지 못하는 이유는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버릴 것은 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우리 자신이기 때문이 아닌가 여러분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주여,
예레미야 사 장 십사 절을 참고해 보니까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말이에요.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라고.
주여,
배출해버려야 하잖아요. 방출해버려야 하잖아요. 세상의 모든 생각들 혹은 모든 것들은 버려야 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 몸은요, 우리 육신은요, 하나님의 보배를 담는 질그릇으로 하나님 우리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가 담아두고 담아둬야 할 것은 보배의 말씀, 진리의 말씀만 담아두어야 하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청소되지 않으니까 정작 보배의 말씀은 여러분 듣다가 어떻게 돼요?
담는 거 하다가 어떻게 돼요? 묵상하는 거 하다가 어떻게 돼요? 어디로 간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다 흘려보내버리고, 듣기는 그렇게 들었는데도 삶의 변화가 없어요. 신앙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그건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문제예요? 내 이 몸이 하나님의 보배의 말씀을 담는 질그릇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온갖 세상 것들을 버리지 못하고 나의 명예, 나의 자랑, 나의 기쁨, 나의 슬픔, 나의 아픔, 나의 고통, 이러한 것들을 그대로 지금도 지금도 담고 담고 고이 고이 모시고 간직해 놓고 있으니 하나님의 보배의 말씀이 내 안에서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여러분 인격화 하겠느냐는 거예요. 그걸 지금 우리는 이 새벽에 깊이 있게 고민해 봐야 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오늘 우리가 조심 있게 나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거룩한 질그릇인데 나는 무엇을 내 마음 가운데 담아두고 있는가? 우리 안에 머물고 있는 것이 혹여라도 온갖 세상 것들, 더러운 것들, 말끔히 씻어버려야 할 것들, 참으로 추한 것들, 아니면 지난날의 상처, 아픔, 괴로움, 여러분 혹여라도 아직도 이것이 내 안에, 내 안에 그대로 있다 한다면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보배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릇은 하나인데 이미 세상 것들이 담겨져 있는데 어떻게 주의 진리의 말씀이, 신령한 은혜의 말씀이 그 안에 담겨지겠습니까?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성령의 기름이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지도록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썩어가는 모든 악취와 같은 추하고 더러운 우리의 지난날의 생각들, 혹은 내 삶을 힘들게 했던 모든 여러분 그러한 것들을 우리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고, 주님, 내 안에는 오직 하나님의 보배로운 그 진리의 말씀만을 담는 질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지난날의 모든 것들 정말 주님 다 씻겨지게 하시고 모든 더러운 것들은 다 제거되게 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이 내 삶의 인격화되어 내 삶이 변화가 되어 그 귀한 말씀을 입술로 온 세상에 전파하고 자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간절히 간절히 구하는 귀하고 귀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멘. 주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